자, 안녕하십니까. 법구경 법구비구경 제백이십이 회차 석일봉입니다. 오늘은 법구경 제이십구 광연품의 사 장에서 육 장에 대해 살펴보는데요. 원효스님께서는 한 마음은 쳐부술 것도 없고 또 부수지 아니할 것도 없으며 또한 내세울 것도 없고 내세우지 아니할 것도 없나니 바로 이것이 이치라고 할 것도 없는 지극한 이치요 또 그렇다고 할 수 없는 큰 것이로다. 부처님께서 이르시기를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 머문 바 없이 마음을 내어 쓰라 하셨으니 일체 상념을 버리고 더없이 올바른 깨달음을 향해서 마음을 일으켜야 마땅할 것이니라 라고 해 있고요. 원광국사께서는 한 사내가 남의 집 담을 넘어 도적질을 했느니라 하면 그 사내의 발이 도적이겠느냐, 마음이 도적이겠느냐. 또한 한 가난한 여인이 자기의 밥을 먹지 아니하고 동냥온 어느 거린에게 그 밥을 주었느니라 하면 그 아낙의 손이 착한 것이냐, 마음이 착한 것이냐.
도적이 되는 것도 마음이요, 보살이 되는 것도 마음이요, 부처가 되는 것도 마음이니 마음을 낮추어서 잘 닦아야 하느니라 라고 해 있는데요. 부처님께서의 법구경 이십구 품 광연품에서는 정진유행이요 습시삽이라 수신자각 시위 청습이니라. 그저 꾸준히 노력해서 수행을 하되 옳은 것 익히고 그른 것을 버려라. 몸을 닦아 스스로 깨달으면 그것을 일러 바른 익힘이라 하느니라 라고 해 있는데요. 우리 불교에서의 수행은요, 뭐 기도를 하거나 염불을 하거나 절하고 비는 이런 것이 아니라요. 첫째는 오온이공한 지혜를 터득하는 것이고, 둘째로는 너와 내가 없는 동체의 대비를 깨닫는 것이지요. 또한 옳은 것을 익히고 그른 것을 버려라 라고 하는 것은 시비분별 집착이 없는 공한 것은 옳은 것이고, 또한 선악 유무를 분별하는 것은 그릇된 것이라 하는 것이고요. 또한 닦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계정의 사막을 익혀서 실천하는 것이고요. 또 끊는다는 것은 탐진치를 끊는 것이고요. 이러한 수행이 결국 바른 익힘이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기자해해 우다학문이요, 점진보강 유수 수순이라. 이미 스스로 지혜로운 깨달음 있고 또 게다가 또 많이 묻고 배우면 점점 폭넓게 넓어지는 것이 바로 기름 타락을 물에 던진 것과 같으리. 자무회의 불호학문이요, 응축협소 락소투순이라. 자신에게 아무런 지혜도 없으면서 또 물어 배우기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엉키고 줄어들고 좁고 작아지는 것 마치 타락을 물에 던진 것과 같느니라 라고 했는데, 의상대사께서는요, 사람들은 버릴 것을 들고 있나니 그게 바로 병인 것이야. 욕심과 노여움과 어리석음을 놓아야 하는데 부귀영화의 뜬구름을 쫓으며 살다 보니 근심 걱정이 잘 날이 없고 욕심의 노예로 살고 있으니 어찌하겠는가. 마음만 끓이다가 덧없이 가고 마는 게지 라고 했는데, 지혜로운 깨달음 음, 기원드리면서요. 깨달음으로 인도하는 sib 불교교육방송 법구경 법구비구경 제백이십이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